하나, 둘, 셋. 둘, 셋.
조국의 명예를 위해 몸을 사리지 않는 특전사 대위 유시진.
단결!
배우 송중기가 가장 공을 들여야 했던 부분은 바로 액션이었다.
제가 조금 더 노력을 더 쏟아야 되는 부분이라는 걸 제가 알았기 때문에 바람도 시원하고 처음에 좀 무서울 줄 알았는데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었다. 그가 의도한 연기와 감정이 담겨 있었다.
신선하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죠.
제가 그 힘든 걸 해냈습니다. 맘 편히 먹어요. 섹시한 내 뒤태 감상하면서. 보고 싶은데 어떡합니까?
저도 같은 남자지만 이 친구 정말 야, 멋있다.
거리가 좀 떨어져서 그렇지. 천천히 나올게요. 이렇게 나올게요.
그 장면을 찍기 며칠 전부터 몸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. 잘하고 싶으니까. 이걸 어떻게 해야 내가 살릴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계속 오히려 이런 장면일수록 힘주지 말고 힘 빼고 해야겠다.
그럼 살려요.
송중기 씨가 아니면 누가 할 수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최고였던 것 같아요.
그때 안 좋았던 거는 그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. 사진에 불이 안 붙는 거예요. 감정은 됐는데 연기하기란 쉽지가 않은데 너무 멋있게 잘 했고 애기처럼 우는 모습에서 저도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고
존재만으로도 태양처럼 빛났던 배우 송혜교.
이것저것 재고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그 캐릭터를 즐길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좀 들었었고
제가 의사 역할을 요번에 처음 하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부담스러웠던 거는 사실이고 또 워낙 이제 의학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능수능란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, 잘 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부반장님 얼굴만 봐도 좀 눈물이 났었어요.
그때 제가 모니터 앞에 있었거든요. 됐다 싶었어요. 어휴, 너무 슬프게 잘 살렸더라고요.
시청자들을 함께 울린 송혜교의 눈물 연기.
그 100마디 대사보다 훨씬 더 기억에 남고 되게 짜릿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
드라마 속에서 그녀의 눈물은 많은 것을 의미했다.
그냥 정말 차오르는 눈빛을 보고 있으면 되게 신비로웠어요.
죄송합니다.
찍을 때도 가슴이 너무 아팠었거든요. 그래서 그 씬이 많이 기억에 남아요. 촬영했을 때.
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였죠.
헬기를 퍼져보는 송중기 씨 그 눈빛은 되게 오묘했거든요. 너무 괜찮은 눈빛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여자면 어쩌고 남자면 어쩔 거냐? <laughs> 특전사 남자 만나니까 별걸 다 알고네.
죄송합니다. 어?
Some very good wine just came in.
해산. 진짜 진짜 싫어한다.
잘했어 너. 이렇게 잘했지?
해서 그렇게 해서 묶어.
칭찬을 좀 해줘. 하는 거야? 그래서
아, 정말 살고 싶고.
산발이 산발이.
정말 찰나의 순간에 다 해야 돼. 찰나의 순간.
알았어요.
내가 그렇게 좋습니까? 어? 자기 차에 내 콜사인 붙일 만큼? 아이, 아이 깜짝이야.
네!
강 선생은 혈액형이 뭡니까?
당신의 이상형, 미인형, 인형. 감정씬보다 그런 씬들 할 때 좀 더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네, 일단 죄송합니다. 너무 나이도 있는데 귀여운 척을 해서 <laughs> 민망한 적도 있었어요. 왜냐면 좀 최대한 귀여운 척을 안 하면서 연기하려고 했어요.
너 여기 기억나? 기억나 여기나. 치맥! 치맥 콜! 좋아요. 우리
일단 저한테도 약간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자연스럽게 연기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.
우리 치맥 한 잔 더 해야 돼요. 빨리. 아저씨! 아저씨! 빨리요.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냐. 또 죽을래?
아름다운 것에 홀리면 이렇게 되죠.
홀려본 적 있어요?
알 텐데.
되게 먹고 싶은가 봐요.
눈을 감아봐요. 바람에 흩날려.
모연이를 좀 뚫어지게 쳐다봐라. 시선을 좀 이렇게 뭐 흔히 말하는 시선을 꽂아줘 라는 말씀을 처음 하셨던 것 같아요.
송혜교다! 송혜교다!
야!
보다 보니까 저는 작가 역할을 맡은 것 같아요. 작가 역할을 맡은 김은숙입니다. 강호연 역할 맡은 송혜교입니다.
김은숙 작가님이시고 더 관심이 많이 갔던 작품이었었어요.
얼마 전에 전역한
안녕하세요. 윤명주 역의 김지원입니다.
최대영 상사 역을 맡은 진구입니다. 나는 강 선생이랑 멜로 하고 싶은데 블랙리스트네요.
대본에 대한 좀 보완을 조금 각별히 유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곳, 어딘가 꼭 있을 것만 같은 그곳에서 모든 것은 시작됐다.
부서진 성당 느낌이 있으면 좋겠다. 뭐 한국에서는 구현할 수 있는데 해외 촬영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 터를 잡았고
50여일에 걸쳐 세트가 세워졌다.
잠깐만요. 미안합니다. 사내놈들하고만 있다 보니 정말 정말 미안합니다. 정말 미안합니다. 막내. 다시 봐서 반가워요.
이게 구현 가능할까 과연. 진 장면이 멋있기만 하고 볼거리가 풍성하다라는 느낌만을 줬을 때는 그 지진이 이 극에서 동떨어져 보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 지진이 좀 공포스러웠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
그 마지막 날 그 회색 그 덩어리를 우리가 한 20포대인가 가지고 와서 뿌리기 시작했거든요.
아니 저쪽 뭐인 쪽인데 한번 거기 쭉 지금 했던 거 카메라 리허설 해볼게요. 네.
안 다쳤으면 했는데 몸 조심해요.
대리님도요.
한 번 더 해볼게요.
아, 참.
이거 준비 때문에 다시 하는 거야.
아. 주인공이 항상 멋있지 않아. 이게 리얼한 거야?
해외 촬영은 시작부터 난관의 연속이었다.
찍어야 될 분량은 너무 많은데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.
그 전에 찍었던 그림에 비해서 조명 조건이라든가 촬영 조건이 좋지 않아서 근데 와서 보니까 그 장면이 너무 좋은 거예요.
사과할까요? 고백할까요? 야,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할 생각을 했지? 이 정도로 이렇게 반응이 올 줄은 몰랐어.
이제 보면은 아저씨가 서서 오라고 손짓하고 있다.
거야?
어?
이렇게 하는 거야?
근데
삐진 여자는 누구고 안 삐진 여자는 누군데요?
아이 몰라. 아이씨. 풀리셨어.
떨어졌어. 그러면은 그렇지.
방금 나 고백한 것 같은데. 사과할까요?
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
앞으로 지나고는 이렇게 가면은 약간 피해오면서.
소원 뭐 빌었어요?
이 남자가 키스하게 해주세요. 이뤄질까요?
촬영 종료 한 달을 앞두고 송중기가 다치는 최대 고비를 맞기도 했다. 2주 만에 촬영장에 복귀한 송중기는 유시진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.
아구스 저택 내부에서 있는 찍었던 촬영 장면들은 다친 후 이후에 찍은 거거든요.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 액션을 했던 거거든요.
이제 30초 남았어요.
죽었네. 특전사가 생선을 못 만져요. 죽었다 살아도 오면서? 귀여워서 봐준다 진짜.
물고기라 가지고 뭐라 가냐?
애기 애기하네.
물고기.
애기 애기해.
아주 긴 보고서의 서막이란 느낌이 듭니다.
You are my everything.